또 하울을 해볼게. 이번에는 도미넌트 인더스트리입니다. 이게 도미넌트 인더스트리가 잉크를 되게 잘 뽑는 브랜드인데 되게 펄잉크로 유명했거든요. 너무 예쁘게 잘 뽑는데 펄잉크라 만년필을 못 넣어요. 그래서 이게 많이 사놔도 어차피 잘 못 쓰니까 그냥 구매를 좀 안 하게 되는 편이었는데 이번에 스탠다드 잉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 펄잉크 맛집 도미넌트 인더스트리에서 무려 스탠다드 잉크를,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해서 펄잉크 맛집인데 스탠다드 잉크 냈으면 별로인 거 아니냐 했는데 그냥 잉크 맛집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잉크 맛집인데 스탠다드 잉크가 한정으로 나왔다. 그리고 얘는 뭐냐면 제가 유리펜을 또 샀어요. <laughs> 그 아까 들은 멘트신 것 같죠? 근데 어쨌든 유리펜을 또 샀어요. 이거는 정확히는 유리 muddler라고 나와 있는 제품인데, 어, 빠지냐? 아니, 빠져. 어, 됐다. 유리펜이 있으니까 유리펜으로도 쓸 수 있고 muddler로도 쓸 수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잉크놀이를 하게 되면 muddler가 필요하잖아요. <laughs> 근데 오! 네, muddler가 필요한데 다른 거로는 좀 칠하기가 그렇고 이렇게 진짜 펴바르는 용으로, 제가 muddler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진짜 muddler를 하나쯤 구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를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쌌어요. 얘 이거 하나에 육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얘네 잉크도 한번 봐볼게요. 아, 이거 너무 예쁘게 붙여놔가지고 찍기가 그래요. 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뜯어봅시다. 예쁘게 뜯어야지. 오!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오! 주머니가 이렇게. 왼쪽은 서울이 흐드러지게 핀 석양이고 오른쪽은 서울이 흐드러지게 핀 황혼입니다. 그래서 병은 원래 도미넌트인더스트리 병이랑 똑같고 역시 패키징 예쁜 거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패키징은 항상 예뻐요. 뭐 도미넌트인더스트리 것도 있으니까 도미넌트 인더스트리로 해볼까요? 그럼? 하키모리 말고?
그래서 얘는 색이 이렇고, 얘 다른 걸 해보면 얘는 아! 음, 음, 음. 이게 서울에 흐드러지는 황혼입니다. 오, 이번에 되게 잘 뽑았는데요? 원래 확실히 잘 뽑던 데라. 자, 여러분, 큰 거 옵니다. 짜잔, 짜자잔. 저 조류독감 걸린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 코퍼록을 샀습니다. 이번에 이게 펠리칸 최초의 로즈 골드인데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과정상에서 결함이 발견돼서 그걸 고치고 나온다고 정확히는 일정이 미뤄졌는데 이게 드디어 나왔어요. 진짜 이게 작년에 나온다고 했는데 벌써 사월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심지어 이게 보면 마블도 아니잖아요. 그냥 펄감 있는 바디에다가 뭐 마블도 아니고 데몬, 완벽한 데몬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왜냐면 여기는 불투명하게 어쨌든 처리가 돼 있고 여기 틈새로 보이는 것 뿐이니까 잉크창이랑. 그렇게 해서 이게 나왔는데 로즈 골드에 이 배럴 못 참죠. 무조건 사야 돼. 그래서 샀습니다. nib은 이에프 nib이고 이번에 가격이 십팔만 칠천오백 원으로 책정이 됐더라고요. 아, 예쁘네요. 가격은 비싸지만 이걸 어떻게 참아요, 펠리칸을. 심지어 로즈 골드잖아요. 사실 제가 계속 이에프 nib만 있다 보니까 진짜 nib은 똑같고 배럴만 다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지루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세피를 좋아한다지만 한 번쯤은 태피를 사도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다른 애들은 이거를 열어서 바꿔 끼울 수가 있는데 얘는 rose gold trim이라 다른 엠이백이나 엠이백오를 갖다가 끼우면 클립이나 여기 피스톤 링 있죠? 여기는 로즈 골드인데 nib만 이상한 골드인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는 그냥 이에프로 사고 이번에 나올 에델슈타인이 golden lapis잖아요. 파란색에 펄 있는 거. 그래서 그거는 아마 Mnib 정도로 살 예정일 것 같습니다. Mnib 근데 살 수 있을까요, 그거? 그거 인기 많아 보이던데? 뭐 어쨌든 일찍 들어가면 되겠죠? 펜샵에서 다 띄워주니까. 그래서 저는 copper rose gold를 이에프로 샀습니다. 완전 예쁘죠? 지금 이 말만 계속 하는데 근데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진짜 이게 펄이어가지고 그 자연광 같은 데서 보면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조명 비추는 부분인데 펄가 완전 대박이죠. 이게 실물이 훨씬 예뻐요. 그 광이랑 펄감이랑 합쳐져서 사길 잘한 것 같아. 근데 잉크를 뭐 넣죠? 일단 얘는 지금 펠리칸들에 들어있는 거를 다 놓고 한번 써볼게요. 아, 비교도 해볼까요? 다른 애들이랑? 짜잔. 여기에 골드 마블 있으면 예쁘긴 하겠네요. 펠리칸 엠이백 한정. 그렇지만 골드 마블은 없고 이렇게 세 개만 있다는 거. 파란색이 아니라서 구리색이 별로지 않을까 했는데 되게 고급지고 예쁜 갈색이랄까요? 갈색인데 여기 끝이 약간 황금빛처럼 빛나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엠이백이고 이게 엠이백이긴 한데 이제 로즈 골드. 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확연히 다르죠. 펠리칸도 로즈 골드 잘 뽑네요. 역시 펠리칸이 예뻐요. 그쵸? 그래서 어쨌든 어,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요? 어, 되게 많은 비합리적 소비를 한 것 같은데 모아놓고 보니까 그렇게 많이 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돈은 왜 이렇게 많이 들었을까요? <laughs> 와, 근데 이거 한 사십 태운 거거든요, 지금? <laughs> 와, 돈 진짜 많이 썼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사십이지? 아, 근데 이거 두 개가 다 했네요, 그럼. 얘가 한 이십 됐고 얘가 펜대랑 합쳐서 십만 원 정도 했으니까 얘네는 얼마 안 했네요, 그럼. 이래서 펜 덕질은 무서워. 그 약간의 현타가 오긴 하지만 어쨌든 이상으로 오늘의 하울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합리적 소비하세요. 저는 비합리적 소비자가 이미 돼버렸기 때문에 합리적 소비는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